군산 경찰서 가수. 내가 이렇게 늙었어요. 예? 수성동 객찬 공리에서 나 성격 다 당했어. 일당도 당했고 지금 현재 보다시피 내 생보도. 근데 주방장에다가 미국 폴 집어넣고 뭔 짓이여. 응? 미국 폴이 중국집 운영도 하고 소견도 받고 사람 쓰리고 닦고 현금 다 착취하고 뭔 짓이여. 응? 군산 경찰서에다가 진정서를 냈으면 진단 자금이라 나와야지. 뭔 짓이여. 미국 그러고도 캘리포니아로 여행지 날리고 뭔 짓이냐. 응? 사람이 대한민국 군산시 경찰서에다 그 집을 잡아서 쳐넣었으면 둘 다 양보 없이 내가 소각 처리를 막아줬으면 그만해야지. 너는 왜 중국집 운영권에 들어가서 내 소기업만 싹 건드냐 니가. 소철, 니가 뭐여? 소철이냐 니가? 미국말로 너는 뭐냐? 영컥? 너 대한민국에 다시 한번 소름 끼치게 내 집 주변이나 내 인감 갖고 돌렸다가는 내가 가만 안 놔둬. 알았냐? 현재 한국 땅 중국집에서 주방하면서 소철로 살지만 너 같은 건 내가 제명에 눌러버려. 알았냐? 피를 말려 죽인다는 개가 식사 시간에 뭐야 씨발.